안녕하세요. 지식과 지혜의 여정에 함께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 마음 가장 깊은 곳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은혜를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공유는 저희가 이 귀한 여정을 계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들으시는 모든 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공동체에는 오랫동안 깊은 영감을 준 한 귀한 부부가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의 어떤 공식적인 직책을 맡고 있지는 않았지만 그들의 삶 자체가 살아있는 메시지였습니다. 특히 남편인 그 형제는 한때 깊은 마음의 병, 신경쇠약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고통 속에서 그는 회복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시기에 저는 그와 자주 점심을 함께하며 교제하곤 했습니다. 제 삶이 유난히 힘들고 엉망진창이라고 느껴질 때면 저는 의도적으로 그에게 연락해 식사를 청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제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동차 정비소를 운영했는데 그곳에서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기상천외한 일들이 매일같이 벌어졌습니다. 그의 고군분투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웃고 나면 저는 이상하게도 큰 위로와 함께 제 삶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며 사무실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는 배우고자 하는 열정과 섬기고자 하는 열정이 불타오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퇴근하는 길에는 거의 매일 저희 집에 들러 혹시 도울 일이 없는지 묻곤 했습니다. 그의 선한 집요함에 저는 때로는 일부러 할 일을 만들어내야 할 정도였습니다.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든 맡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선한 부담감을 주는 사람이었죠. 배우고 섬기고자 하는 그 순수한 갈망은 오늘날까지도 그들 부부의 삶을 빛나게 하는 가장 큰 특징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삶은 혼자서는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때로는 다른 이의 어려움을 통해 나의 상황을 감사하게 되고, 때로는 나의 작은 섬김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흔들리고 시험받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마음의 문제, 특히 우리 영혼을 서서히 파괴하는 질투라는 감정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한 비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스무 장에 나오는 포도원 품꾼의 이야기입니다.
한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에 일꾼을 구하러 장터에 나갔습니다. 그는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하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침 아홉 시쯤 다시 나가보니 아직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서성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도 여러분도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시오. 적당한 품삯을 주겠소. 라고 말하고는 들여보냈습니다. 주인은 정오와 오후 세 시에도 똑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일이 끝나기 불과 한 시간 전인 오후 다섯 시에도 장터에 나가 보았습니다. 여전히 일 없이 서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당신들은 하루 종일 여기서 빈둥거리고 있소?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일을 시켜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말했습니다. 어서 내 포도원으로 가시오. 날이 저물자 포도원 주인은 관리인에게 말했습니다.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사람부터 시작해서 맨 처음에 온 사람까지 차례대로 품삯을 주시오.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만 일한 사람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본 아침 일찍부터 와서 일한 사람들은 당연히 더 많이 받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차례가 되었을 때 그들 역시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주인에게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마지막에 와서 고작 한 시간 일한 저 사람들을 땡볕 아래서 하루 종일 수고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다니요. 이건 불공평합니다. 그때 주인이 그들 중 한 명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친구여, 나는 당신에게 잘못한 것이 없소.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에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의 품삯이나 받고 돌아가시오. 나는 이 마지막 사람에게도 당신과 똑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오. 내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오? 아니면 내가 선하기 때문에 당신의 눈이 악하게 보는 것이오? 내가 선하기 때문에 당신의 눈이 악하게 보는 것이오? 이 질문은 오늘 우리 모두의 심장을 꿰뚫는 질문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이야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한 시간만 일하고 하루치 품삯을 받는 은혜 입은 자의 자리에 서기도 하고, 때로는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며 속으로 분노하는 먼저 온 자의 자리에 서기도 합니다.
어느 날은 스포트라이트가 나를 비추고 나는 도저히 내 노력으로는 받을 자격이 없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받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날, 내 친구가 바로 내가 그토록 오랫동안 기도하고 금식하며 간구했던 바로 그것을 너무나 쉽게 얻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어떻습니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과 다른 사람을 비교합니다. 마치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것을 가진 금수저처럼 보이고 나는 평생 노력해도 따라잡을 수 없는 흙수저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 마음속에서 이 약한 눈, 즉 질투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다른 사람에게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내 마음속 부패함 때문에 그 선하심을 왜곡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성경 잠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소유를 지혜롭게 다루지 못하는 자는 자신의 것도 이임받을 수 없다. 여기서 소유를 은혜 또는 축복으로 바꾸어 생각해 봅시다. 만약 제가 제 옆에 있는 형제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기뻐하고 축하해주지 못한다면 저는 제 삶에 임할 동일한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은혜를 받았을 때 그것을 왜곡하고 비틀어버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 삶에 어떤 사람을 보내셔서 우리가 가장 간절히 원했던 바로 그것을 그가 먼저 받게 하시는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나는 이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그는 단 육 개월 만에 응답받습니다. 이때가 바로 시험의 순간입니다. 다른 사람이 내가 오랫동안 수고한 것을 너무나 쉽게 얻었을 때 나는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질투와 쓴뿌리는 매우 합리적으로 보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그럴듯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저 사람은 자격이 없는데 이건 불공평해 와 같은 생각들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야고보서 세 장은 이러한 마음을 세상적이고 정욕적이며 마귀적인 지혜라고 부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질투와 쓴뿌리가 지혜의 한 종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지혜는 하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어둠의 영역에서 온 지혜입니다.
이 마귀적인 지혜는 정의라는 가면을 쓰고 나타나 우리를 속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 마음에 들어올 때 우리는 마치 돌 하나를 쌓아 올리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돌 하나에 불과하지만 계속해서 불평과 비난, 판단의 돌을 쌓아 올리면 머지않아 우리 생각 속에 견고한 진, 즉 악한 영이 숨어서 활동하는 거대한 성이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마음속의 견고한 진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첫째, 다른 사람의 동기를 판단하려는 유혹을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마음조차 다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감히 다른 사람의 마음속 동기를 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셨어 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드러내어 우리를 쓴뿌리에 빠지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것은 다른 영이 하는 일입니다. 둘째, 그들을 섬김으로써 그들의 발을 씻겨주십시오. 제 아버지는 제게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다 보면 그가 왜 그렇게 걸을 수밖에 없는지 알게 된단다. 우리가 비판적으로 바라보던 사람의 삶 속으로 들어가 그를 섬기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가 겪어온 아픔과 상처를 보게 됩니다. 그의 서툰 걸음걸이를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저런 과거를 가졌다면 나 역시 절뚝거릴 수밖에 없었겠구나 하고 말입니다. 셋째, 용서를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내가 그토록 원했던 자동차 경품에 당첨되지 않고 이미 차가 세 대나 있는 내 친구가 네 번째 차를 받게 되었다면 그를 위해 새 차의 기름을 가득 채워주는 행동을 해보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억지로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진짜가 될 때까지 올바른 행동을 반복하십시오. 선한 행동이 마침내 우리의 본성이 될 때까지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을 높이시는 승진의 계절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 중 누군가는 한 시간만 일하고 하루치 품삯을 받는 은혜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는 최소한의 보수를 받으며 묵묵히 땀 흘리는 친구의 모습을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당신이 만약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면 절대로 그 축복에 대해 사과하거나 변명하지 마십시오. 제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요. 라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으로 따진다면 우리는 자전거 한 대도 가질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은혜입니다. 그러니 그 은혜를 당당히 누리십시오. 그리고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의 축복을 지켜보는 입장이라면 당신의 과제는 질투가 당신의 마음과 생각 속에서 어떤 목소리도 내지 못하게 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우리가 질투와 쓴뿌리, 후회와 같은 과거에 묶인 사슬을 끊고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이 땅에 가장 창의적이고 아름답게 드러내는 통로가 됩니다. 모든 피조물은 바로 그렇게 자유로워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고대하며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 그리고 이 음성을 듣고 있는 모든 분에게 열려 있습니다. 이 자유는 오직 한 분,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실 유일한 권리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삶을 내어드릴 때 시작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손을 앞으로 내밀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마음으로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숨어있는 질투와 쓴뿌리의 죄를 당신 앞에 내려놓습니다. 다른 사람의 축복을 보며 기뻐하지 못했던 완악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선하심을 악한 눈으로 바라보았던 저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우리를 어제의 상처와 후회에 묶어두는 모든 사슬을 끊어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허락하사 다른 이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여기게 하시고 다른 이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복하는 넓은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자유로운 영혼으로 이 땅에서 당신의 사랑과 선하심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